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화학을 가르치는 유준형이라고요. 자, 오늘 26학년도 영재학교 과학고 입시 커리큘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 메디칼이라고 쓴 이유는 보통 이제 의과대학 가는 친구들은 중학교 때 영과고의 커리를 따라요. 따라서 같이 집어넣은 거고요. 자, 쌤 인강 플랫폼은 가운데 요 네 개가 바로 유료 인강 게시판이고요. 지금은 이거에 대한 얘기를 지금부터 할 겁니다. 자, 크게 이제 4단계가 되어 있고요. 내가 각 과목별로 OT를 찍으면서 자, 어떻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자, 학생들을 어떻게 따라야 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말이죠. 큰 흐름에서 각 과목별로 간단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알겠죠? 자, 보통 이제 영재학교나 과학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선행학습을 합니다. 화학원을 많이 하는데요. 이제 화학원은 보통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많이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고학년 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걸 보통 하는데요. 자, 이걸 하기 전에 얘들아, 여러분들은 이걸 먼저 해야 돼요. 알겠지? 자, 중학교 화학인데요. 여기는 말이죠. 내가 그 요번에 22 개정 통합과학에 자, 1단원에 그 물리량이라는 컨셉이 새로 들어왔어요. 단위라는 말이 있고 한데 어쨌든 그 내용이 원래는 일반화학 내용이었단 말이야. 그게 내려왔어요. 자, 걔를 포함시켰고요. 자, 22 개정 교육과정의 중학교 화학을 심화로 이미 찍어놨어요. 어? 그러니까 이걸 듣고 얘를 와야 됩니다. 이걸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알겠죠? 자, 그럼 얘가 어딨냐? 얘가 바로 자, 요 게시판 아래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보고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이 화학원부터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 자, 이 화학원은 말이죠. 교육과정에 충실한 수업이고요. 내가 심화로 강의를 하는데요. 요 심화는 내용의 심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의 심화예요. 문제의 심화야. 자, 그럼 어떤 문제냐? 어떤 문제 심화냐? 바로 수능 문제예요. 자, 수능 문제의 킬러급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 이게 화학원, 화투에서의 목표입니다. 너네 있잖아. 이 자연과학이라는 게 말이다. 문제풀이와 병행을 해줘야 돼요. 너네 물리에서 얘들아 F equal MA 굉장히 중요하다. 이걸 가르쳐 아무리 강조해도 이게 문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어떻게 쓰이는지를 모르면 물리 못하는 거예요. 자, 화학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P1V1, 자 P2V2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야. 이게 보일 법칙인 공식인데, 자, 이거를 아무리 가르쳐줘도 얘들아 이게 어떻게 문제에 활용되는지 모르면 자, 여러분 화학을 못하는 거예요. 알겠지? 여기 오렌지가 하나 있어요. 얘들아, 이 오렌지가 신맛 난다?
내가 아무리 말해도 학생들이 오렌지를 먹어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치? 본인이 신맛 나는 느끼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치? 마찬가지예요. 여기 오렌지가 신맛 난다? 하 가리키는 게 이제 공식인 거야. 근데 이 오렌지를 먹어보는 행위가 바로 문제풀이에요. 그러니까 자연과학은 문제풀이에 병행을 해줘야 된다. 알겠지? 자, 근데 이 화학원, 화투를 선행하잖아. 그치? 이 선행을 할 때는 가장 좋은 연습 문제가 뭐냐? 바로 수능 문제예요. 이 수능 문제로 머리를 만들어줘야 되고요. 자, 수능으로 컨셉을 학습해줘야 된다. 알았죠? 이게 끝나고 나서 이제 입시에 좀 specific하게 가는 겁니다. 알았지? 너네 있잖아. 지금 내가 아까 3단계, 4단계 얘기했는데요. 여기까지가 보러 선행을 많이 하는데 중학교 2학년 여름학기 때까지는 여기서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선행으로. 그리고 중학교 2학년 자, 가을학기 또는 겨울학기 때부터는 영재나 과고에 좀 specific하게 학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았지? 자, 그렇게 이제 하고요. 자, 1단원의 화학양론 정말 중요합니다. 자, 4단원의 중화양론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지, 그치? 되게 중요한, 어렵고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요번에 이제 교육부에서 말이죠. 여러분 28 대학 입시 제도의 통합과학 예시문항 12문제를 공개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 이거는 말이죠. 가장 어려웠던 문제였는데요. 12문제 중에서. 이건 중화양론의 대표적인 여러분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런 스타일의 어떤 그 유형, 그 다음에 로직. 사실 이제 화학원 같은 경우는 내용이 워낙 없다 보니까 사실 이게 화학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화학을 빙자한 수학 논리입니다. 알겠죠? 어쨌든 자, 이런 걸 여러분들이 학습해야 된다. 자, 입시를 공부하는데 영과고 입시를 공부하는데 이게 왜 중요합니까? 이런 로직도 입시에 필요합니다. 기출문제가 충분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온수 변화 그래프 이런 게 아주 기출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습할 때는 수능으로 맞춰 일단은 학습하는 것을 권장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에서 여러 가지 책이 있는데요. 여러분 화학1 같은 경우는 4권이 지급됩니다. 자, 이런 4권이 지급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빽빽이 유명하지, 그치? 2도 마찬가지예요. 교육과정에 충실한 수업이고요. 자, 심화인데 요 심화는 내용의 심화 또는 여러분 문제의 심화다. 이 문제의 심화는 뭐다? 수능 문제이다. 가장 어려운 문제, 최상위 문제급들의 그 문제를 다룬다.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2까지는 여러분 이렇게 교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단계부터가 말이죠. 이제 영재학교 과학고 이제 거기 관련된 범위인데요.
자, 영재학교 과학고 입시는 말이죠. 철저하게 중학교 소재로 가야 됩니다. 여기에 또 심화학습이 돼야 되는 거야. 여러분, 이 중학교 소재는 말이죠. 되게 제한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중1 때 얘들아 기체라는 파트가 나와요. 이 기체가 이 화투의 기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화의 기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화까지를 다뤄줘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고체라는 파트가 여러분 중1 때 있습니다. 근데 고체라는 내용은 말이죠. 화투의 고체가 있고요. 자, 일반화까지 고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중학교 소재를 가지고 심화로 다루는 것이 바로 스텝 3야. 내가 이제 51개의 주제를 가지고 학습을, 교육을 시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본 교재고요. 본 교재고 여기 51개 주제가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자체가 그 심화 내용인데 여기 심화라고 쓴 건 뭐냐면은 그 심화 중에서도 심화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기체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가야 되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고체까지 가려면 여기까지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일반화학에 있는 그 고체인데요. 쌤, 그럼 여기서 나옵니까? 나온 적이 있습니다. 나온 기출문제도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 깊게, 깊게 파야 된다. 그럼 일반화까지 내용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좀 이렇게 창의 문제, 그러니까 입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 총괄성 같은 경우는 이 수식이 많은데, 수식을 좀 배제한 일상 예들을 가지고 이 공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쌤이 수업 중에 설명을 자세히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요게 이제 영각 입시의 화학 문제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4단계인데요. 이 4단계는 자, 문제풀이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거의 700문제 넘게 있고요. 거의 58% 기출문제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창의사고력, 기출문제가 좀 많이 들어있고요. 자, 여러분, 그 쌤이 여기 기출문제는 많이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나머지 42% 거기에 신경을 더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산이 있으면 정상이 있잖아. 그치? 이걸 답이라 할게요. 그럼 답을 접근하는 과정이 산길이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이제 한두 개를 언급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길은 없는지를 고민해보는 습관, 그게 되게 중요하고요. 3단계까지는 가급적이면 4월 말, 이 4월 말까지는 끝내주는 게 좋아요. 알겠지? 그 다음에 4단계는 빠르면 늦어도 4월 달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문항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부하는데 되게 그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해설집이 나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쫙 풀어보고 안 되는 문제만 선별해서 공부한다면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다. 자, 또 한 가지는 내가 본 수업 시간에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자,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얘들아, 내가 이런 풀이와 이런 풀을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다른 풀이가 없는지를 끊임없이 고민해보는 습관, 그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원칙인 거야, 사실은. 알았어? 이게 700여 문제가 있지만 여기서 얘들아, 자, 이 5문제만 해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질문하는 게 좋아. 쌤은 이렇게 풀으셨는데요. 자, 이런 논리가 있는지 좀 봐주세요. 좀 이 논리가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거의 붙습니다. 알겠지? 자, 이게 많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한 5문제 정도만 해도 되게 많이 하는 거다. 이런 여유를 갖는 것. 알겠지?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조급해하는 걸 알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쉬운 문제는 빨리빨리 넘어가고요. 자, 좀 걸리는 문제만 영상을 보면서 진행한다면 이 문제집을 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알겠지? 그리고 공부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내가 OT 영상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참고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